내가 생각하는 대로 변할까? 사람이 사실은 다른 오늘 강의는 질문에 관련된 것이 주가 될 거예요. 근데 아직 그럼 내 생각을 말해야 되잖아요. 막 얘 머리가 막 돌아가요. 어, 나는 어떤 말 해야 되지? 막 이렇게. 그래서 사실 질문이라는 것은 받으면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어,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아이들한테는 직접적인 답을 어, 주기보다는 질문을 통해서 아이들이 생각하게끔 사고 능력을 키워줘라. 어, 이런 얘기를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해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모든 감정이 다 포함된 거예요. 한 카드라고 생각을 해봐요.
예이야, 예이야.
음, 네.
지금 너의 감정이 어느 어떤 감정이냐? 여기서 한번 어, 어느 줄에 있지?
골랐어요.
못하겠어. 그냥 정성만 하자.
내가 생각하는 대로 변할까? 사람이 사실은 다른 오늘 강의는 질문에 관련된 것이 주가 될 거예요. 근데 아직 그럼 내 생각을 말해야 되잖아요. 막 얘 머리가 막 돌아가요. 어, 나는 어떤 말 해야 되지? 막 이렇게. 그래서 사실 질문이라는 것은 받으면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어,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아이들한테는 직접적인 답을 어, 주기보다는 질문을 통해서 아이들이 생각하게끔 사고 능력을 키워줘라. 어, 이런 얘기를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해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모든 감정이 다 포함된 거예요. 한 카드라고 생각을 해봐요.
예이야, 예이야.
음, 네.
지금 너의 감정이 어느 어떤 감정이냐? 여기서 한번 어, 어느 줄에 있지?
골랐어요.
못하겠어. 그냥 정성만 하자.
내가 생각하는 대로 변할까? 사람이 사실은 다른 오늘 강의는 질문에 관련된 것이 주가 될 거예요. 근데 아직 그럼 내 생각을 말해야 되잖아요. 막 얘 머리가 막 돌아가요. 어, 나는 어떤 말 해야 되지? 막 이렇게. 그래서 사실 질문이라는 것은 받으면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어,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아이들한테는 직접적인 답을 어, 주기보다는 질문을 통해서 아이들이 생각하게끔 사고 능력을 키워줘라. 어, 이런 얘기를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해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모든 감정이 다 포함된 거예요. 한 카드라고 생각을 해봐요.
예이야, 예이야.
음, 네.
지금 너의 감정이 어느 어떤 감정이냐? 여기서 한번 어, 어느 줄에 있지?
골랐어요.
못하겠어. 그냥 정성만 하자.